이십 년 전에 구로에서 미팅을, 소개팅을 할 때 왔을 때는 구로가 다 쓰러져 가는 것 같았는데 지금은 완전히 뭐 너무나 달라졌고 또 그 살기 좋은 구로가 됐네요. 살기 좋은 구로가 되기까지 아마 여기 계신 우리 영선이 누님이 발 벗고 뛰어서 우리 구로가 이렇게 살기 좋은 도시가 된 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아, 역시 예, 준비된 정치인이고 또 대한민국의 중심에선 국회의원이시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. 구로 구민 여러분, 그리고 박영선 의원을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, 앞으로 구로가 대한민국의 강남이 되도록 이제 이십 년 전의 구로에서 이십 년 후 미래의 구로를 탈바꿈시키는데 우리 박영선 의원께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 기회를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합동해서 박영선 의원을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저희들도 열심히 응원해서 꼭 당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격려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